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어느덧 40이 넘은 지금 참 후회되는 일이 많습니다. 무작정 열심히 사느라 건강을 챙기지도 못했고 혹시라도 실패할까봐 남들의 평가가 두려워서 정말 하고팠던 일도 하지 못했지요. 친구들은 안정적인 집과 직장에서 삶의 후반전을 멋지게 꾸려나가고 있는데 저는 이룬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주변과 비교할수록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괜스레 바쁘게 살다 보니 이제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40대라는 나이가 참 그렇습니다. 사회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라 여러 사람과 어울리다 보면 상처를 받는 일도 많고 커리어의 정점을 찍을 만큼 완성된 나이도 아니고 무엇이든 도전해봐도 좋을 나이도 아닌 것 같죠. 철학자들의 철학자라고 불리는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생기의 관저에서 인간은 36살까지는 이자만 받고 생활하는 자와 같다고 볼 수 있다. 오늘 지출해도 내일이면 다시 생기가 솟아나기 때문이다. 그러나 36살 이후로는 자기 자본을 갉아먹기 시작해 연금으로 생활하는 퇴직자나 다름없다. 나이가 들수록 삶을 격정적으로 살아낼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관계, 성숙함을 이용해 남은 삶을 꾸려야 한다는 것이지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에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을 무엇으로 채울지에 대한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 흔들리는 마흔에게 쇼펜하우어는 어떤 말을 해줄까요? 1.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인간에게 진짜 지옥은 인간관계다. 음식을 절제하면 육체의 건강이 회복되듯 사람과의 만남을 절제할수록 영혼의 평안함이 회복된다. 누군가의 시선 속에서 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생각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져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기 때문이다. 내면이 풍부한 사람은 자신을 희생하거나 부정하면서까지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 나이가 들수록 고독의 시간을 가지며 예술과 문학, 철학 등을 가까이하며 내면을 채워야 한다. 2. 움직임이 필요하다. 온종일 앉아서 혹은 누워서만 생활하면 몸과 마음이 치명적인 불균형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나무가 건강하게 자라려면 바람이 불어 나무를 움직여야 한다. 삶은 움직임에서 만들어지며 삶의 본질은 움직임에 있다. 우리의 행복은 기분의 쾌활한 정도에 따라 달라지고 쾌활한 기분은 건강 상태에 좌우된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사실은 인간의 행복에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잊으면 안 된다. 3. 현실을 쾌활하게 살아야 한다. 인간은 자신의 좋은 날을 알아채지 못하고 보내버린다. 그러다 나쁜 일이 생기면 좋았던 날이 다시 오길 소망한다. 즐겁고 몸이 건강한 시기인 현재를 더 존중하고 즐길 줄 안다면 후에 아프고 슬픈 일이 있더라도 그렇지 않던 시절을 읽어버린 낙원처럼 한없이 그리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지금 무심하게 빨리 지나가 버렸으면 하고 바라는 현재가 견딜 만하다면 평범한 일상이라도 존중하며 쾌활하게 살아라. 쇼펜하우어의 책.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40대부터 진짜 명품은 당신 자신입니다. 바람의 서재와 함께 매일 고요한 지혜 한 줄 당신의 하루에 바람처럼 스며들길 바랍니다.